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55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네, 오늘 시편 55편도 다윗의 인생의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 그리고 자신의 믿었던 참모였던 이 아히도벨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윗이 일행과 함께 이제 도망을 가게 된 상황에서 쓴 시편입니다. 이 내용이 이제 사무엘하 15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지요. 다윗은 그러한 사건을 통해서 한편으로는 마음이 너무나 아팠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쿠데타로 말미암아 죽음의 그러한 공포, 또 두려움, 떨림, 근심 이런 가운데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믿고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 자신이 그렇게 믿었던 참모 아히도벨, 이들의 배신은 정말 다윗에게 너무나 큰 고통과 아픔을 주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으면 6절 7절 말씀에 보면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멀리 날아가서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머물고 싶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압살롬과 아히도벨, 이 쿠데타 핵심 세력들은요, 화목한 자를 치고 또 언약은 배반하고 입술로는 부드럽게 말하는 것 같지만 그 마음은 전쟁을 생각하고 있고요. 말에는 칼이 있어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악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긴 이가 바로 다윗에 가까운 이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고통과 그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다윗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다윗은 믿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합니다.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믿고 또한 우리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악인들로 인한 그 위험, 아픔, 이런 모든 것을 극복한 다윗처럼 우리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세상의 악을 심판하시고 또 악에 의해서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생각하지 못한 사람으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도 있습니다. 위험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다윗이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모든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 맡겼던 것 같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때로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때로는 마음이 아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맡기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구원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모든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하게 해주시고 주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해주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